박정희 대통령. 사실은 사형수였다. 이승만 대통령이 살렸다. 혹시 아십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사실은 사형수였다는 놀라운 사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하지만 그 목숨을 살려준 사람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군 내부 남로당 사건으로 박정희 대통령은 좌익 연루자로 체포돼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이미 군사재판에서 사형이 확정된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때 이승만 대통령이 직접 나섭니다. 군에 이런 인재가 필요하다. 살려라! 결국 박정희는 사형장에서 목숨을 건지고 무기징역으로 감형됩니다. 만약 이승만 대통령이 그때 살려주지 않았다면 오일육 군사정변도 박정희 시대도 없었을 겁니다. 대한민국 현대사의 운명을 바꾼 한 번의 결정이었던 거죠. 우리 대한민국의 큰 발전으로 한 획을 그으신 대통령님들 존경합니다.